우리가 발기가 된다는 게 뭐예요? 성기에 뼈가 있어서 뼈가 쓰는 게 아니잖아요. 혈류가 해면체로 모이면서 갑자기 확 몰려주면서 그리고 마지막 골반 저근에서 딱 잡아주면서 그 발기가 유지되는 건데, 지금 그 발기가 강직도가 약해진다는 얘기는 그 잡아주는 힘이 약해지는 거잖아요. 잡아주는 힘은 뭐로 해요? 골반 저근 운동. 우리가 그걸 뭐 PC 근육 운동이라고 하는데, 엄밀히 말하면 PC 근육이라는 게 항문을 조였다 풀었다 하는 게 아니라 회음부를 힘을 줬다가 풀었다 하는 거예요. 회음부 어딘지 아시죠? 고환의 밑에 있는 거, 고환 밑에 항문 사이에 있는 그 회음부, 거기에다가 힘을 줬다가 풀었다 하는 건데, 그 주는 거를 5초 주고 있다가 5초 풀었다가 5초 쥐고 있다가 5초 풀었다 이렇게 하기 시작해서 나중에는 10초 쥐고 있다가 10초 푸는 식으로 이렇게 그 잡고 있는 힘을 좀 늘리는 그런 근육 운동을 계속 해주셔야지, 그러니까 피는 가는데 그 잡는 힘이 약해지면서 그렇거든요. 케겔 운동은 여자 남자 상관없어요. 골반, 우리의 그 하체 골반을 받치는 바닥근이 골반 저근이에요. 바닥근. 그러니까 이 바닥근은 상체를 전체적으로 다 받치는 근육이란 말이에요. 근데 그 근육이 나이 들면 우리 몸의 근육이 다 얇아지잖아요. 그래서 몸이 이렇게 젊었을 때 몸 좋았던 사람도 근육 빠지면서 몸이 슬림해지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 골반 저근도 얇아져요. 얇아지면서 얘가 앞에 치골과 미골 그 사이에 이렇게 해먹처럼 이렇게 단단히 지지를 하고 있는 그 근육이 얇아지면서 얘가 힘이 이렇게 빠지면서 처지게 돼요. 그러면서 잡고 있는 힘도 약해지는 거죠. 혈압약 먹으면 강직도가 떨어지냐고요? 왜냐하면 피를 묽게 하는 거잖아요. 혈압약이라는 게 막히지 않게 피를 묽게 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조금 떨어질 수도 있죠. 소리님, 걷기도 도움이 되냐고요? 걷기는 제가 딱히 뭐 그 부분에 대한 그 도움이라기보다는 그냥 기본적인 관절이라든지 뭐 심폐기능 뭐 이런 쪽에 도움이 되는 거고, 실제로 근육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려면 우리가 왜 근력 운동, 유산소 운동 따로 하듯이 케겔 운동 같이 아니면은 그 골반 저근을 강화할 수 있는 뭐 브릿지 운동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해주시는, 근육에 직접 도움을 줄 수 있는, 회음부에 직접 도움이 되는 그런 운동을 하셔야 강직도에는 도움을 되실 거예요.